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소망, 나의 사랑입니다. 생명사랑입니다. 유명한 기도문 중에 맥아더 장군의 자녀를 위한 기도문을 낭독합니다. 내게 이런 자녀를 주옵소서. 약해질 때 자신을 뒤돌아볼 줄 아는 여유와 두려울 때 자신을 잃지 않는 대단함을 지니고 정직한 패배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시인할 줄 아는 용기와 승리에 겸손하고 온유한 자녀를 내게 주옵소서. 생각해야 할 때에 고집을 앞세우지 말게 하시고 주를 알고 자신을 알아가는 것이 지식의 원천임을 아는 자녀를 내게 허락하옵소서. 원하옵건대 그를 편하고 안이한 길로만 인도하시지 마옵시고 정의의 편에 서서 고난과 도전에 직면할 때 분투 항거할 줄 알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폭풍우 속에서도 용감히 싸울 줄 알고 패배한 자에게는 관용으로 대할 줄 알도록 가르쳐 주옵소서. 그 마음이 청명하고 그 목표가 우위에 있는 자녀를 남을 정복하기에 앞서 먼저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자녀를 내일을 바라봄에 있어 결코 지난 날을 잊지 않는 자녀를 주옵소서. 이런 것들을 허락하신 다음으로 내 자녀에게 유머를 알게 하시고 삶을 엄숙하게 살아감과 동시에 생을 즐길 줄 알게 하옵소서. 자기 자신에게 필요 이상 집착하지 말게 하시고 겸허한 마음을 항상 갖게 하시사 참된 위대함은 소박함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참된 지혜는 열린 마음에 있음을 알게 하시며 참된 힘은 온유함에 있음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그런 뒤 어느 날 나 아버지는 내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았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